준주성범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권 신령한 생명을 기르는 훈계 4장 마땅히 하는 일을 지혜롭게 함. 2절 일을 하되 급속히 하지 않고 생각을 하되 사사주견에 고집하지 아니하면 큰 슬기가 되고 무슨 말을 듣던지 경솔히 믿지 않고 혹 자기는 듣고 믿는 것이로되 곧 남에게 나아가 토설치 아니하는 것이 또한 참 슬기로움이니라. 마땅히 지혜롭고 정직한 이로 더불어 상론하여 차라리 그 훈계를 들을지언정 자기의 사상대로만 준행치 말지어다. 착한 행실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느님 앞에서 지혜도 얻고 만사에 실수도 없나니 누구든지 스스로 겸손하여 하느님께 순명할수록 범사에 더욱 지혜롭고 평화하니라.